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이 1월 9일 월요일 장세가 이제 모두 마감이 됐네요. 누차 말씀드린 것처럼 시장은 뭐 상당히 좋은 모습이에요. 뭐 어떤 특정 업종이 좋다 이렇게 말하기보다 오늘 여러분 시장 강세의 모습을 보면서 그동안에 이제 여러 차례 말씀을 드린 것처럼 연말 연초 부정적 전망이 많았지만 시장은 지금 상당히 안정된 이런 흐름이 지금 전개되고 있다, 이렇게 보셔야 되겠죠. 그래서 뭐 어떤 특정 섹터를 말하기가 좀 그럴 정도로 전반의 시장 분위기가 상당히 좋은 모습이고요. 다시 이제 그 네이버 또는 카카오 이런 주식들이 중기 시각에서 상당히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지만 뭐 삼성전자를 비롯해서 대한민국 대표 기업들 전반의 모습들이 아주 좋은 모습입니다. 주말에 이제 유럽 증시, 미 증시도 상당히 안정된 모습이었죠. 근데 지금 전개되는 지금 시간에 지금 전개되는 시장 흐름도 상당히 좋은 그런 흐름이에요. 그래서 이제 앞으로 시장에 대해서 너무 우려하지 말자. 근데 이제 이런 장이 계속 전개되는 건 아니죠. 오늘 그러나 종합주가의 모습을 보면은 무려 2.63, 60포인트나 떴어요. 또 코스닥이 1.78, 코스닥도 이제 급등의 모습이 전개됐고, 그냥 종목군들만 가볍게 한번 봅니다. 카카오의 주가, 카카오의 주가를 보면 오늘 이제 이 포탈 전반이 아주 급등의 모습이죠. 무려 카카오가 6%가 거의 7% 가까이 급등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런 지금 포탈 기업들은 중기적인 시각에서 상당히 좋다고 말씀을 여러 차례 드렸는데, 아무튼 보유하신 분들 여유 있게 계속 지켜보자. 또한 카카오페이나 카카오뱅크 마찬가지다. 카카오뱅크도 역시 상당히 지금 안정된 모습을 보이죠. 그래서 이 포탈 전반은 뭐 이제 뭐 더 이상 언급하지 않아도 이제는 약간 완급 조절이 나올 수 있어요. 근데 이제 그 완급 조절이 나온다 하더라도 저는 여러분 이 중기 투자의 종목을 일봉으로 보기보다는 주봉으로 보고 싶다. 주봉으로 보면은 굉장히 지금 매력적인 모습이에요. 그래서 카카오, 또 카카오뱅크, 카카오페이 보유하신 분들 잘 참으셨고, 그리고 단기 급등에 따른 약간의 완급 조절은 나올 수 있지만 말씀드린 대로 향후 충분히 추가 상승이 가능하다라는 판단이니까요. 그대로 지켜보십니다. 자, 그리고 이제 네이버의 주가도 역시 마찬가지죠. 네이버. 이 네이버의 주가도 이제 오늘은 급등이 전개되죠. 오늘 하루 네이버도 6%가 넘는 이런 급등의 모습이고요. 이 화면을 지금 일봉으로 보지 않고 주봉으로 이렇게 띄워놓은 거예요. 약간 크게 보면은 이 네이버의 주가도 지금 굉장히 소외당한 모습이잖아요. 중장기적으로. 그래서 대한민국 증시가 1년 6개월 하락하면서 카카오 네이버뿐만이 아니라 업종 대표 전반이 전부 다 지금 사실은 굉장히 지금 어려운 국면을 보였죠. 엊그저께 일주일 전까지 연말장이 상당히 안 좋았잖아요. 이제 그래서 이제 요 포탈 종목의 전반전 흐름 좋고, 제가 이제 단기 종목도 매일매일 말씀을 드립니다. 물론 단기 종목 말씀드리는 것도 그냥 무난하다라는 판단이에요. 근데 일단 중기 종목을 다시 좀 더 언급을 드리면, 친환경 에너지, 우리가 이제 주가의 흐름으로만 생각하면 안 된다고 그랬죠. 앞으로 산업의 구도, 지구촌 미래의 모습, 이거 저기 OCI 주가인데, 이제 처음으로 이제 봉차트가 양봉이 지금 주봉으로 전개되는 모습. 사실 주봉이라고 좀 오늘 시작했으니까 이번 주 처음으로 떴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그래서 이런 친환경 OCI 또는 CS 윈드, 이런 주식들이 지금 친환경 관련 주식들 이제 조금씩 반전이 전개됩니다. 낙폭 심화에서. 그래서 CS 윈드도 오늘 4% 가까운 이런 상승의 모습, 이게 바닥이에요. CS 윈드, 그리고 이제 북미 시장 태양광 모듈 1위 업체 한화솔루션 역시 마찬가지죠. 2거래일 연속 급등을 보입니다. 단기 낙폭 심화에. 삼성전자를 비롯해서 하이닉스, 반도체 장비업체, 반도체 PCB 관련 기업들 전반 다 괜찮죠? 코리아 서키트, 심텍, 해성DC, 기타 이런 반도체 전반의 종목들도 다 지금 좋은 모습을 보이고요. 그리고 이제 오늘 좀 상승이 약하지만 조정을 잘 받는 주식이 뭐예요? 포스코케미칼, 포스코케미칼. 자, 포스코케미칼 한 달 가까이 지금 횡보의 모습을 보입니다. 상당히 견조한 모습이죠. 그리고 이제 에코프로, 그럼 이제 나머지 종목들 뭐 LNF라든지 뭐 천보라든지 이런 다 괜찮아요. 에코프로도 지금 바닥권을 잘 만드는 이런 흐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이수화학은 조금 추이가 좀 더 좀 주목이 되는 게 이 가격이 싸잖아요. 다른 2차전지 관련주들은 가격이 비싸요. 근데 이제 이수화학은 지금 19,000원이니까 최근에 이제 18,000원대에서 이제 19,000원대로 한 단계 이제 도약이 나온 모습입니다. 그래서 요 이수화학도 중기적인 시각, 어디까지나 이건 중기적인 시각이죠. 2차전지, 친환경 에너지, 포탈, 그리고 이제 반도체 많이 빠진 주식들, 이런 건 이제 중기적인 시각 관심이 필요하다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에게 그 최근에 이제 단기 종목으로 바이오 관련주들을 많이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이제 피플바이오. 이 피플바이오도 이제 이틀간 급등. 그리고 지금 유전자 검사 관련해서 엔젠바이오, 이런 건 이제 단기라고 그랬죠. 근데 이제 사실은 엔젠바이오가 주말에도 급등이 나오고 오늘도 장중에 7% 가까이 떴으니까 충분히 대처가 됐다라는 판단인데요. 지금 진행 과정은 계속 관심을 가져야 돼요. 그러니까 단기에 쭉 올라가면 탁 파는 건 사실인데, 근데 이제 오늘 또 밀려서 마감이 됐잖아요. 결론적으로는. 이것도 이제 내일 또 관심이 필요해요. 그리고 이제 프롬바이오를 얘기했는데, 프롬바이오는 오늘 같은 강세장에서 뜨지 못했어. 그러니까 장중 내내 밀려 있었다고. 그런데 막판에 들어 올리잖아. 이게 살아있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이제 내일장은 이제 프롬바이오가 좀 기대가 되는 그런 모습이다. 이렇게 일단 말씀을 드리고요. 지금부터 이제 여러분들에게 말한 이런 바이오 관련주들이 이제 단기 관심권이죠. 근데 이제 지금 하나 조금 마음에 안 드는 섹터가 있는데, 요번 지금 저기 막 그 가전 박람회 끝났잖아요, 다. 여기 이제 메타버스, 뭐 로봇 이런 거 좋던데 로봇은 좋았어요. 로봇은 뭐 레인보우 로보틱스 아주 좋았고, 또 그러니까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좋으면 기타 SPG 또는 에브리봇 뭐 이런 로봇 관련주가 다 좋았잖아요. 더 가야 된다 이런 관점이고, 특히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신고가를 냈으니까 어디까지 간다라고 단정적으로 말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은 아니에요.
그래서 오늘 저거 메타버스에서 좀 약간 너무 여러분 여러 차례 말씀을 드린 것 같은데, 이제 선익 시스템 이게 별로 안 뜨지 못했어요. 조금 장중에 뜨다가 밀리고, 그리고 뉴프렉스 얘는 대래 좀 밀렸어요. 그러니까 이런 주식들 제가 최근에 소개한 종목에서 지금 잘 안 되는 게 지금 메타버스 관련주예요. 근데 이런 것들의 흐름도 저는 충분히 반전이 나온다라는 판단이니까요. 너무 염려할 필요 없다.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에게 이제 엊그저께도 얘기한 게 SBB테크잖아요. SBB테크. 이 결국은 이제 어제도 이제 그 목요일날 소개를 하면서 금요일날 장중에 좀 6% 후반 들었다가 오늘은 이제 뭐 장중에 무려 18%나 들어올리잖아요. 그러니까 최근에 말씀드리는 종목군들이 대부분 좀 좋은 시세를 줘요. 단기 종목군들도. 그래서 이제 내일 종목은 이제 피플바이오는 이틀간 급등을 했으니까 조금 경계감이 들고, 그리고 엔젠바이오는 오늘 장중에 잘 됐고 또 관심이 필요하고, 프롬바이오는 오늘 밀렸으니까 프롬바이오는 내일 또 관심이 필요하고, 메타버스 관련 선익, 뉴프렉스 또는 위지윅, 덱스터, 자이언트 스텝 이런 것들 단기 중기로 좋다고 그랬죠. 여전히 변함이 없고요. 오늘 주가 흐름은 그렇게 썩 마음에 드는 건 아닌데, 맥스트는 한 4% 올랐네요. 맥스트의 주가는 바닥권이어서 내일도 역시 관심이 필요해요. 내일 웬만하면 조정받았으면 좋겠어요. 조정받으면 뭐 흔쾌히 여러분들이 사도 좋지 않나 이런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립니다. 그리고 이게 사실은 제가 계속 최근에 말씀을 드리지만요, 시장을 보면 좋은 종목이 너무 많아. 그냥 무작위로 부른다면 율촌화학도 좋고, 뭐 CJ 시푸드도 좋고, 뭐 좋은 종목이 지금 제 눈앞에 너무 많이 있습니다. 뭐 KNJ, 뭐 DTNC, DTNC는 참 진짜 드론으로 얘기했죠. 드론으로 오늘 얘기했는데 이제 베셀 드론이 오늘 베셀이 강보합, 그리고 DTNC 요런 것들은 계속 유효해요. 오늘 조금 들면서 이제 약간 이제 플러스권만의 모습만 보였고, 퍼스텍은 아침부터 강세를 보이다가 이제 좀 밀렸죠. 퍼스텍. 음봉이 나서 그래도 괜찮아요. 이런 것들 계속 관심이 필요하고, 제가 이제 이렇게 보니까 종목을 불러드리면 한도 끝도 없을 거예요. 이제 시장 전반이 안정을 찾으니까.
그런데 이제 약간은 경계감이 드는 시점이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니까 지수가 크게 밀리거나 이러진 않아요. 그런데 지금까지 연초에 막 급등이 전개됐기 때문에 이게 또 계속 올라간다면 약간 부담스러워요. 그래서 이제 종목별로 이제 대형주라든지 업종 대표주는 약간 완급 조절이 나올 수 있고, 종목별로 접근이 이제 많이 필요한 그런 국면이다. 이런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고요. 바이오에서는 지난번에 이제 노를 계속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이제 어제까지 조정을 잘 봤어요. 이제 저 수삼일 전에는 이거 좀 매매 잘하는 분들이 관심 갖지 않은데 최근에 조정받았잖아요. 그래서 이제는 괜찮다. 근데 오늘 진행 과정이 견조하네요. 그래서 요 노을이라든지 이런 부분들 관심이 좀 필요한 그런 국면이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니까 지금 종목군들 굉장히 많다고 그랬잖아요. 지금 사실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린 종목들 좀 여유 있게 보는 중기 종목이 다 급등을 하니까요. 포탈이 뭐 전부 다 급등을 하고, 그래서 앞으로 장세는 이제 약간 이제 완급 조절 보이고 이제 시장이 조금 좀 밀리고 이러면은 또 이제 개별 성격의 종목들이 잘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지금은 전반적으로 좋은 흐름을 보이니까 웬만하면 보유한 종목을 그대로 갖고 계시고 여유 있게 보시면서 대응하면 좋겠다 말씀을 드리고, 내일은 프롬바이오나 노을 바이오입니다. 두 개 다. 그리고 엔젠바이오 이런 것들하고 오늘 잘 뜨지 못했던 지금 드론 관련 디티앤씨, 예, 또는 뭐 네온테크, 또는 저기 뭐야 퍼스텍 이런 종목군들 적절히 하시고요. 메타버스 전반의 주가들은 소개하고 잘 못 떴어요. 근데 이런 것들도 안정된 모습이 전개될 것입니다. 아무튼 시장 변화에 일희일비하지 마시고요. 여러분의 재산을 지키기 위한 이런 현명한 그런 투자를 하셔야 된다 말씀을 드리고, 오늘은 장도 좋으니까요. 뭐 요 정도에서 간략히 마무리 짓도록 하고 내일 또 여러분 함께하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 편한 오후 보내시고 내일 또 뵙는 시간 갖도록 합니다.